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한국 사람들은 잘 쓰지 않지만 원어민들은 너무나도 익숙하게 쓰는 영어 패턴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I want you to. 빠르게 하면 I want you to. 이렇게도 발음할 수 있는데요. 나는 네가 뭐뭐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부드럽게 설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패턴이고요. 여기서 자세히 보면 I want to 그 사이에 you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I want는 정말 대중적이고 많이 사용하는 거죠. 나 뭐뭐 했으면 좋겠어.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는 그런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대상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고 나는 네가 뭐뭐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뭐뭐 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니까 더 조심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아들한테 이거 갖고 와 이런 게 아니고요. 조금 낯선 사람한테 저것 좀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10문장 만들면서 I want you to 이거를 확실하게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지금 당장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고 있고요. 영어로 말하면 I want you to do it now. 그것을 하다, do it. 이거 굉장히 많이 사용하죠. 이 광고 같은 데서도 많이 봤는데요. Do it now. 지금 하세요. 이런 말도 있고요. I can do it. 나는 할 수 있다. 여기서도 do it이 사용됐죠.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행위를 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앞에 I want you to를 붙여서 나는 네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되겠죠. 네, 기본 형태 I want to do it now. 나 그거 지금 하고 싶어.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죠. I want you to do it now. 나는 네가 지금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내가 아니고 상대방한테 뭔가를 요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표현은요. 당신이 여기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고 있고요. 떠나는 게 좀 아쉬운 겁니다. 조금만 더 있자. 우리 같이 놀면 안 돼? 라고 할 때요. I want you to stay here. Stay가 머무르다 라는 의미고요. Stay here 이라고 하면 여기 머무르다죠. Stay는 제가 주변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제 친구가 예전에 템플 스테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Temple이 절이니까 아, 뭔가 절에서 머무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Stay 많이 사용하는 동사니까 외워주세요. 머무르다, stay. 나는 네가 머물렀으면 좋겠어. I want you to stay here. 너무 좋은 호텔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I want to stay here. 나 여기 머무르고 싶어. 근데 내가 머무르고 있는데 친구가 놀러 왔어요. 아, 안 갔으면 좋겠는 겁니다. I want you to stay here. 난 네가 여기 머물렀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다시 해볼게요. I want you to stay here. I want you to. 이거는 확실하게 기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당신이 비밀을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뭔가 비밀 이야기를 한 다음에 너 비밀 꼭 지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저기 이거는 진짜 딴 사람 알면 안 되거든요. 저는 비밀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한다면 I want you to keep a secret. 이런 덩어리 표현 기억하고 계시면 한 번에 끝나겠죠. Keep a secret. 뭔가를 쭉 유지하는 건데 비밀을 유지하는 거. 비밀을 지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Keep a secret. Keep a secret. 비밀을 지키다. 나는 당신이 비밀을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I want you to keep a secret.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keep a secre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날 용서해 줬으면 좋겠어. 내가 이렇게 빌게. 내가 아니면 어떻게 할까? 난 네가 나를 용서해 줬으면 좋겠어. 용서해줘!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용서를 해주겠어요? 이렇게 하면 용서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I want you to forgive me. Forgive. 용서하다죠? Forgive me라고 하면 나를 용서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용서해줘 이게 아니고요. 이제 그만 나를 용서해주면 안 될까? 용서해줬으면 좋겠어. I want you to forgive me. 이 말할 때 너무 강하게 하기보다는 약간 돌려 말하는 느낌, 이렇게 베베 꼬는 느낌으로 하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I want you to forgive me. 한 번 더 해볼게요. I want you to forgive me. 좋습니다. 계속 가보면요. 약속해 주셨으면 해요. 이거 있잖아요. 그냥 스리슬쩍 넘기긴 싫어요. 저는 당신이 좀 약속해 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약속은 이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I want you to promise me. 몇 시에 만나자. 2시에 예약해도 될까요? 이런 약속이 아닙니다. 맹세. 다시는 뭐뭐 안 할게. 보통 남성분들이 많이 하는 거. 술 다시는 안 마실게. 담배 안 필게. 이런 것들 맹세 정도라면 promise를 쓸 수 있습니다. I promise you. 난 너한테 맹세할게. 아주 강하게 약속한다는 게 되겠죠. 그래서 뭔가를 쫙 정했는데 아, 이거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어. I want you to promise me. 이거 나한테 약속해줬으면 좋겠어. 진짜 이거는 네가 맹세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I want you to promise me. 말은 부드럽지만 아주 강한 의미를 전달하고 있죠. 그래서 말이 부드럽다고 해서 막 강하게 이렇게 얘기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충분하게 강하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또박또박 I want you to promise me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네가 우리 부모님을 만나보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얘기한다면 I want you to meet my parents. 참고로 meet을 사용하면 처음 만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Nice to meet you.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라는 의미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본 사람이라면 Nice to see you 이렇게 동사를 meet에서 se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I want you to. 나는 네가 뭐뭐 했으면 좋겠어. Meet my parents. 아마 결혼 적령기의 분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우리 슬슬 진지하게 뭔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I want you to meet my parents. 네가 우리 부모님을 좀 만나보면 좋겠는데, 그래서 좀 얘기도 하고 친해지고 이제 결혼 얘기도 하면 좋으니까 I want you to meet my parents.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 당신이 진지했으면 좋겠어요. 맨날 까불거리고 아닌데? 막 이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좀 피곤할 것 같긴 해요. 평소에는 즐거운데 진지한 얘기 할 때만큼은 진지해줘야 되잖아요. 좀 진지해지면 안 되겠어? 난 네가 좀 진지해졌으면 좋겠다. I want you to be serious. 진지하다라는 말은요, serious를 사용해서 말할 수 있는데 이 serious가 형용사다 보니까 어떤 동사처럼 바로 사용될 수는 없고요. 비동사 가져오셔야 됩니다. Be serious, be serious. 다른 형용사를 생각해보면 happy도 있네요. 행복한이라는 의미죠. Be happy, 행복하세요라는 의미죠. 그래서 좀 가슴 따뜻하게 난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I want you to be happy. 이렇게 얘기해도 좋지 않을까요? 다시 해볼게요. I want you to be happy. 네가 진지해졌으면 좋겠어는 I want you to be serious. 좀 진지해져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리고요. 네가 집안일을 좀 했으면 좋겠어. 막 역할 분담하는데 아, 너 집안일 너무 안 하는 것 같아. 집안일 좀 해줬으면 좋겠어. 같은 말을 해도 야, 집안일 너 당장 해. 너 안 하면 너 진짜 큰일 난다. 너 반드시 해야 돼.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해줬으면 좋겠어. 영어로 하면요. I want you to do the housework. 집안일을 하다. 이거는 우리가 늘상 쓰는 거니까 이런 덩어리 표현은 꼭 외워주시면 나중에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Do the housework. 나중에 여러분 집안일 막 하시면서 영어로 덩어리 표현 말씀해 보셔도 좋아요. Do the housework. I'm doing the housework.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막 행동이랑 같이 하면 더 잘 외워지더라고요. 여기서는 I want you to를 사용했고요. 만약 이렇게 여러 번 얘기했는데도 말귀를 못 알아먹는다. 그러면 do the housework. 명령문으로 바로 때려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you have to do the housework. 너는 하기 싫어도 반드시 집안일을 해야 돼. 이렇게 의미를 계속 바꿔가면서 만들어 보셔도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저한테 말씀해 줬으면 해요. 아, 그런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다음번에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냥 넘기지 말고 꼭 한 번쯤 얘기해줘요. 이렇게 말한다면 I want you to tell me. 말하다는 tell이고요. 보통 그냥 tell만 사용하는 경우는 없고 누구한테 얘기하는지 그 대상이 뒤에 등장합니다. Tell me, 나한테 말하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tell을 기억하고 있는 것보다 tell me 이렇게 덩어리로 함께 기억한 다음에 대상이 바뀌잖아요. Tell him, tell 철수, tell 영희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대상이 등장한다는 거 이렇게 덩어리로 함께 기억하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I want you to tell me. 나한테 말해줬으면 좋겠어요. I want you to tell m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 부탁을 들어주셨으면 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어로 한다면 I want you to do me a favor. Do a favor. 이렇게 얘기하면 뭐 요청을 들어주거나 호의를 베푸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중간에 대상을 넣었죠. Do me a favor. 내 부탁을 들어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I want you to까지 붙었죠? I want you to do me a favor. 제 부탁 좀 들어주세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가 부탁할 게 있거든요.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I want you to do me a favor. 이렇게 얘기하면 미안해서라도 더 들어줄 것 같긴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want you to do me a favor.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do me a favor. 네, 오늘 패턴은요, 이렇게 의미단위 두 개 딱 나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배울 패턴 I want you to, I want you to. 이거 하나랑 뒤에 덩어리 표현 넣어주시면 이거 이런 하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하다, 여기 머물다, 비밀을 지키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덩어리 표현들 여기 넣었으니까 계속해서 저랑 복습하면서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면 나중에 다른 패턴에서 또 넣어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 지금 당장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I want you to do it now. 딱 두 박자로 해볼게요. I want you to do it now. 좋습니다. 당신이 여기 머물렀으면 좋겠어요. I want you to stay here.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stay here. 당신이 비밀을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I want you to keep a secret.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keep a secret. 날 용서해 줬으면 해요. I want you to forgive me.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forgive me. 약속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맹세해 주세요. I want you to promise me. I want you to promise me. 네가 우리 부모님 좀 만나 뵀으면 좋겠는데. I want you to meet my parents. I want you to meet my parents. 자꾸 제가 이런 약간 몸을 베베 꼬고 있는데요. 이 의미를 몸으로 기억하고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물론 실제 얘기할 때는 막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당신이 좀 진지했으면 좋겠어요. I want you to be serious. 말투 이렇게 바꿔주셔도 괜찮아요. 다시 해볼게요. I want you to be serious. 네가 집안일을 좀 했으면 좋겠다.
I want you to do the housework. 다르게 바꿔볼게요. 너 반드시 집안일 해야 돼. You have to do the housework. 네, 이렇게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저에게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해요. I want you to tell me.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tell me. 제 부탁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I want you to do me a favor. 한 번 더요. I want you to do me a favor. 한 번만 그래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그러는 걸 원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오늘은 I want to, 뭐뭐 하길 원해요. 이 표현에서 이 대상만 살짝 넣은 패턴 I want you to. 솔직히 앞에 거는 한국 사람들도 많이 사용합니다. I want to, I want to. 이걸 활용해서 I want to go there, I want to study English, I want to wash my hair. 여러 가지 표현도 할 수 있는데 I want you to 상대방한테 말하는 거는 연습이 아직 많이 안 돼서인지 아니면 어색해서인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봤으니까 이제 외국 나가서도 당당하게 이 패턴 활용할 수 있고요. 나만의 무기를 하나 더 얻은 겁니다. 그래서 나 약속하고 싶어. 이거 말고 나는 네가 약속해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상대방한테 뭔가를 하길 원한다. 이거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댓글 한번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럼 다른 분들이 쓴 거 보고 이 컨닝해도 괜찮으니까 써보고 입으로 얘기해 보면서 아웃풋하는 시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